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몽입니다. 자, 세조의 왕비이며 조선 최초 수렴청정을 한 정희왕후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녀의 정치 행보를 꽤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요. 하지만 양지가 있으면 음지도 있는 법, 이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거두게 만든 여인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는 동안 그 지근거리에서 그녀를 도와준 한 여인이 있는데요. 지식과 정치 감각을 겸비한 여인이어서 이 당대 여성 지식인을 대표하는, 그러니까 정희왕후의 며느리인 인수대비에게도 인정을 받은 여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 대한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이른바 문고리 권력을 행사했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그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인의 이름은 조두대. 원래는 세종의 다섯째 아들인 광평대군의 노비였다고 합니다. 한글이 창제되기 전 이 년 전인 천사백사십일 년 한 해에 이 세종이 광평대군의 집을 여섯 차례나 거동을 했다고 하니까 이때 조두대를 만났을 가능성이 크겠지요. 광평대군은 열두 살에 신자수의 딸과 혼인을 해서 출가, 출궁을 했는데요. 스무 살에 첫 아들을 보았지만 그해 십이월 창진을 앓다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남편의 죽음에 큰 슬픔과 충격을 받은 부인 신씨가 머리를 깎고 여승이 됩니다. 젊은 나이에 요절한 광평대군도 불쌍한데 태어난 지 오 개월 만에 양, 부모를 다 잃은 이 아기가 너무 불쌍하다, 그쵸? 그리고 그래서 이 세종은, 세종은 어린 나이에 저승으로 떠나버린 아들, 그리고 이 어린 것을 남겨두고 출가해버린 며느리를 보면서 굉장히 마음 아파했고요. 이 손자를 불쌍히 여겨서 유모에게 손자를 안고 나오게 한 다음에 친히 수복이라는 자를 지어주었다고 합니다. 이 수복이 훗날 영순군인데요. 갓난아기 때부터 이 영순, 영순군을 키운 것은 사실상 유모와 몸종이었습니다. 영순군의 유모는 홍씨라는 여인이었고, 그리고 함께 영순군을 돌본 몸종이 바로 조두대였어요. 영순군은 궁에 들어가서 사촌 단종과 함께 자라게 되는데, 이때 조두대가 영순군을 시중들기 위해서 궁에 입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영순군이 출궁을 한 이후에도 저는 궁중에 남겠습니다 하면서 궁중에 남아서 궁녀가 되지요. 자, 그렇게 궁녀 조두대는 문종, 단종, 세조, 예종대를 거, 걸쳐서 이 영순군과 군중을 이어, 궁중을 이어주는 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종은 영순군을 굉장히 안쓰럽게 여겨서 문종과 수양대군을 불러서 부디 영순군을 잘 보살펴달라라는 당부를 했고, 특히 수양대군이 영순군을 굉장히 총애했다고 해요. 자, 그러다 보니 영순군을 돌보고 있는 조두대에 대한 신뢰도 가지게 되는데요. 더욱이 이 조두대는 한글뿐 아니라 한자, 이두, 그러니까 한자의 음운을 빌려서 한, 한글로 표기하는 이두, 그리고 인도의 옛 언어인 범어를 할 수 있었고, 고사에 두루 능통하고 정치 감각도 뛰어났다고 하니까 굉장히 총명한 사람이었나 봅니다. 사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글자를 익히고 지식을 익히게 됐는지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워낙 총명한 이어서 아마 광평대군이나 영순군 옆에서 어깨너머로 깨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조가 이를 알아보고 조두대를 신임해서 중용하게 되는데요. 조두대는 세종 광평대에는 광평대군과 함께 한글 창제에도 함께 도움을 줬다고 하고요. 또 세조를 도와서 불경 번역하는 일에 또 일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널리 알려져 있는 궁체, 궁서체 아시죠? 이 궁체는 원래 궁궐에서 지밀에 속하는 궁녀들의 글씨체라고 하는데요. 이 궁체를 완성한 여인이 또 조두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두대가, 이런 조두대가 이 국가 권력 구조의 정점에 오르게 되는데요. 그 계기가 바로 이 세조와 예종이 사망한 후 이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사실 정희왕후는 처음에 수렴청정을 거절했다고 해요. 나는 문자를 알지 못하지만 수비는 문자도 알고 사리에도 통달하니 가히 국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여기서 말하는 수비는 바로 며느리, 그러니까 성종의 어머니인 인수대비를 말하는 것인데요. 나는 글자 몰라 까막눈이야. 그러니까 내 며느리가 수렴청정을 하는 건 어때? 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왕실 최고 어른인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요. 그녀 자신이 말을 했던 것처럼 당시는 언문이라고 불렀죠. 한글은 깨쳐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자는 읽을 수가 없었던지라 굉장히 곤혹스러웠어요. 왜냐하면 모든 상소문, 행정문서가 다 한자로 되어 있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 이 행정문서를 한글로 바꾸어서 올리면 다시 그거를 한글로 전달받고 한문으로 바꾸어서 또 <laughs> 하는 그런 힘든 과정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우선 이 승정원에 모이는 문서를 승지들이 한글로 다 번역을 해서 그 번역한 것을 승전색, 황, 승전색 환관에게 주면 환관이 또 정의 왕후에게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정희왕후가 결재를 하고 뭐 또 전달할 거 있으면 전달을 하는 그 한글 문서를 다시 승전색에서 번역을 해서 승지에게 전달을 하는 겁니다. 어, 너무 복잡하다, 그죠? 그러니까 이, 이때마다 수시로 승전색 환관들과 승지들, 승지들을 만나야 했으니까 정희왕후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때 짜잔 하고 구원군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녀가 바로 조두대입니다. 자, 앞에서 말한 것처럼 조두대는 아주 총명하고 또 한자도 잘 알고 있었지요. 자, 그래서 이 정희왕후의 종삼품 서사 상궁을 맡게 되는데 공식 직함은 전언이에요. 그러니까 조전언으로 불렸겠죠. 그러면서 모든 문서를 대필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전언은 정희왕후의 말씀을 관장하는 궁녀라는 뜻으로 한자를 당신은 언문이니까 언문으로라고 할게요. 언문으로 바꿔서 정희왕후에게 보고를 하면 정희왕후가 결정사항을 다시 내려주면 그걸 한문으로 바꿔서 환관과 승지에게 전달하는 일을 했던 겁니다. 정희왕후 입장에서는 뭐 옆에서 바로 해결을 해주니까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됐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두대에 대한 무한 신뢰 그리고 총애가 날로 늘어가게 됩니다. 실록에 따르면 조두대는 재상 이철견의 수양딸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철견은 정희왕후의 조카, 그러니까 정희왕후의 여동생의 아들이에요. 이런 이철견의 수양딸이 됐다는 거니까 조두대는 정희왕후에게 거의 증손녀나 마찬가지인 존재가 된 겁니다. 정희왕후가 조두대를 얼마나 신뢰했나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여튼 조두대가 이런 역할을 함에 따라서 문제가 생기는데 승정원을 비롯한 다른 이 중앙정부 조직이 뭔가 유명무실화 되었다고 할까요? 이 궁정에 필요한 모든 문서들이 다 조두대를 거치고 조두대가 모든 것을 총괄하게 되니까 자연 권력 실세가 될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러다 보니 야, 오늘의 실세는 조두대구나 하면서 조두대의 영향력에 빌붙으려는 자들이 줄을 서게 됩니다. 은밀한 권력의 청탁이 오가면서 각종 비리가 저질러지게 되고 조두대는 돈을 긁어 모으게 됩니다. 자, 정희왕후 뒤에 숨어있는 이 그림자 실세, 비선궁녀라고 할까요? 비선궁녀는, 비선궁녀 조두대는 청탁을 통한 뇌물을 받아서 이 부를 축적했는데 여기서 만족하지 않아요. 나 좀 더 큰 걸 원해 해서 이권 사업에 직접 개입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궁중의 메인 몸인 자신이 뭔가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 조카 조복중을 내세우게 돼요. 실록의 조복중에 대해서 본래 부상대구로서 면포 바치는 일을 업으로 하고 있음을 나라 사람들이 다 아는 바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부장대구가 큰 돈을 가지고 대규모의 장사를 하는 그런 상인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면포를 바치는 사업을 독점하고 있는 거니까 그걸로 그렇게 큰 상인이 됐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원래 조두대가 노비 출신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이 조복중도 천민 신분이었겠죠. 그런데 고모 조두대를 딱 등에 업고 국내의 각종 이익에, 이권에 개입을 해서 막대한 재산을 축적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정희왕후의 수렴청정과 더불어 조두대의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그리고 온갖 구설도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이때 누구도 생각 못한 변수가 발생합니다. 천사백칠십오 년인 성종 육 년 십일월 십팔일 승정원 정문 앞에 소란이 일었어요. 이 승정원 출입문에 익명서가 한 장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일부가 찢어져서 이 전체 내용을 알 수는 없었는데 그 일부 내용에 강작형이 진주 목사가 된 것은 대왕대비, 그러니까 정희왕후의 특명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고, 또 윤사흔, 윤계겸, 민영견, 어유소, 이철견, 이계전의 이름이 적혀있고 그 밑에 도둑 적자가 딱 적혀있고 막 이놈들은 뭘, 뭘 했다는 둥 이러면서 막 욕이 써져 있는 거예요. 이게 원래 익명서, 익명서는 어, 묻지도 말고 그냥 불태운다라는 게 원래는 관례였어요. 그래서 성종이 보아도 쓸데없는 것은 태우는 것이 마땅하다라면서 그냥 태우고 이 일을 덮으려고 했는데 이 익명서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한 소문이 점점 퍼져나가면서 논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수렴청정을 맡고 있던 대왕대비, 즉 정희왕후 윤씨의 친인척들 이름이 거기에 올라가 있고 정희왕후에 관련된 이름들이 거기 올라가 있고 거기다가 도둑 적자, 그러니까 걔네들은 도둑이야 라고 다 표현을 하고 있는 거니까 굉장히 파장이 컸던 거죠. 그래서 성종이 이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이 익명서를 붙인 놈을 찾아내라, 색출해라 라고 하-, 명을 내리고, 만약 주모자가 자수를 하면 면제해주고 모의에 참여한 자가 고발을 하면 천인은 면천하고 그리고 양인은 삼품의 관직을 내리고 주모자를 체포 또는 고발하는 자도 같은 상을 내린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사건이 일어난 지 이십여일이 지난 십이월 십일 이 승정원에 친위군 권즙의 고발장이 접수가 되는데요.
책계지라는 사람이 최여문 강, 강구생과 함께 노비소송을 벌인 거예요. 책계지가 이 두 사람한테 노비를 빼앗겨서 노비를 되찾으려고 소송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최여문과 강구생이 승소를 해요. 승소를 하게 된 이유가 정희왕후의 친정 식구와 조두대가 뇌물을 썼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권즙은, 권즙이 그래서 이 내용을 고발한 건데, 권즙은 이 내용을 친척인 박윤형에게 들었는데, 박윤형은 책계지에게 직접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계지가 정희왕후의 동생 윤사흔과 이철견이 이 소송을 판결하는 김유에게 압력을 행사해서 이 소송을 이길 수 있게 자신이 지게끔 만들었다. 그래서 난 굉장히 분하다 라고 말을 했으니까 아마 그 책계지가 이 익명서를 쓴 장본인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책계지와 박윤형을 잡아서 조사를 했는데 둘 다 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니까요 하면서 강력하게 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했고, 그래서 명확하게 범인을 밝혀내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과정에서 윤사흔을 비롯한 정희왕후 이 일가의 비리 문제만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꼴이 됐으니까 정희왕후는 이 대왕 대비로서의 체면이 말이 아닌 그런 상황이 됐겠죠. 자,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아, 정희왕후가 동생 윤사흔을 우의정에 제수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윤사흔을 우의정에 올리고 또 자신의 친인척들을 관직에 많이 등용을 시켰는데, 와, 굉장히 공정치 못한 인사를 했구나 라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됐고, 또 일개 백성의 소송에 어, 정희왕후의 친척이 개입이 되고 이름이 거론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모욕적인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개입한 자가 조두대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두대가 나는 모르는 일이다. 조두대가 저지른 일이야 라고 조두대를 딱 밀고 이 여론을 잠재우면 되는 일인데, 정희왕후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조두대를 물리치든가 수렴청정을 멈추던가, 그러니까 그만두던가 양갈래 판단을 해야 하는데 수렴청정을 포기합니다. 예, 성종실록 칠 년 일월 십삼일 기록에 지금 익명서의 말은 모두 내 몸을 지칭했는데 책계지에 대한 말을 듣고는 마음이 실로 평안하지 못하다. 점점점. 부모가 일찍 돌아가셨으므로 내가 끊임없이 형제들을 보고 싶어 했지만 서로 만날 때는 옛날 친정에 있을 때 희롱한 일을 말하는데 불과하니 어, 비록 사적인 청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어찌 감히 주상께 알리겠는가 라면서 한탄스러운 말을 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크지 않은 그냥 작은 청을 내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들어줬는데 그걸 그렇게 문제를 삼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처음에 주상이 어리고 대신들이 나의 수렴청정을 요청하기에 나는 사양치 못하였다. 그 후 나는 매사 조심하고 노력했는데 지금 책애지의 말에 전원 조두대가 정희왕후에게 아뢰지도 않고 제멋대로 판단하여 소송 판결을 내렸다고 한다. 이것은 내가 수렴청정을 하기에 나타난 결과다. 정치는 부인의 일이 아니고 또 이제 주상이 총명하니 어, 번, 만기가 비록 번거롭다 해도 어찌 결단하기 어렵겠는가라는 말을 하는데요. 스스로 내가 책임을 지고 이제 수렴청정을 거두마라는 내용이었죠. 사실 요때는 이미 성종도 성인이 됐으니까 언제 수렴청정을 거두실까라고 이렇게 추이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고 수렴청정을 거둘 시기이긴 했어요. 그런데 이 조두대와 이 익명서 사건이 큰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성종과 조정 대신들이 수렴청정을 거두시면 아니 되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지만 그건 형식적인 것이었을 것이고요. 결국은 철렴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성종 칠 년 일월 십삼일 정희왕후는 수렴청정을 거두게 되는데 요렇게 거두었다고 하니 굉장히 불명예스럽게 막을 내린 것이어서 좀 끝이 <laughs> 매끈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조두대의 시대는 끝난 것일까요? 성종 십사 년 정희왕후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조두대의 영향력은 전혀 줄지 않습니다. 비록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거두긴 했지만 왕실 최고 어른으로서 존경을 받고 그 영향력을 여전히 행사하고 있었고, 그럼에도 또 조두대에 대한 신임도 여전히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정희왕후가 세상을 떠난 후에는 성종의 어머니인 인수대비가 또 조주, 조두대에 대한 강력한 신임을 또 보입니다. 자, 이제 나의 오른팔이 되어라 라고 한 거예요. 자, 얼마만큼 또 조두대를 신임했는가라는 걸 알 수 있는 사건이 변천영 사건입니다.